또 먹을텐데. 자, 오늘은 특급 게스트가 함께 합니다. 저번에 종원이 형이 먹어봤지롱 이었다면 우리 남동엽 씨는 먹어보시렵니까? 네, 남동엽 씨와 함께 합니다. 자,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무슨 마음이 여자친구 만나는 마음도 아니고 기분이 약간 여자친구를 만나는 기분 같아. 지금 너무 설레이고. 진짜 우리 동엽이 형이 여기 나와도 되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어, 아유, 들어가는 것도 찍는 건가 봐.
네네. 안쪽에 계세요?
어.
자, 남동엽 씨 모시겠습니다. 와. 아, 형 진짜로
아, 반가워. 잘 지냈지?
너무 부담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니, 왜냐면 내가 너무 먹을텐데에서 너무 많이 말을 했으니까 우리 형이 너무 부담될 것 같은 거야. 아니, 진짜 괜찮아?
아, 괜찮지.
이 집은 뭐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어, 여기가 정말 형이 맛있게, 정말 여기 생고기는 일 등이야, 정말.
어. 여기가? 내가 군자 살고 있는데 내가 모르는 소고기집을 우리 형이 아는 거야. 나 좀 서운해. 그러면 일단 음식부터 시킬까?
어, 여기는 어, 꽃등심이랑 안심, 뭐 채뜻 등심, 뭐 살치, 안창, 뭐 특수비 다, 다 맛이 있어.
어. 어, 어, 꽃등심. 아니,
다 주세요. 다, 다 주세요.
아, 아, 형.
다, 다. 다 먹어야 될 것 같아.
형. 그럼 오늘 남동엽 씨가 사는 거야?
<laughs> 내가, 내가 정말, 정말로 놀랐던 건 종원이 형이 진짜 부자.
종원이 형은 사실 재산 정도가 다르잖아. 아버지가 더 잘 산대.
그러니까 아, 나는 아버지 세 배를 한번 드리러 가려고.
어. 음.
<laughs>
그러면 형 어떤 걸?
안창 이 인분으로, 예.
아, 맞아. 형은 부드러운 것보다는 조금 식감이 있는?
어, 좀, 어. 그렇지.
어.
식감이.
치마살도 맛있을 것 같고 일단 안창살 먹으면서 자, 얘기해보자. 뭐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아, 자기소개 한번 할까? 어, 우리 먹을텐데.
안녕하세요. 항상 또 먹을 텐데를 한 회도 빼놓지 않고 이렇게 챙겨보고 있고, 우리 시경이가 어떻게 댓글이 달리는지 항상 다 보고 또 보고 있는 열혈 애청자 남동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왜 이제 나왔어? 애청자라면서. 나 진짜. 그러면 일단은 사장님 칭따오 있어요? 네, 칭따오 하나 주세요.
어, 진짜
여기 칭따오가 있는데? 사실 칭따오가 없는 데가 좀 많잖아.
형이 또 아, 안창이 없어.
아, 형이 형이 안 해요. 아, 형이 안 안창이 없어요? 안창이 없으면 형 뭘로?
뭐 치마살로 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어휴, 어휴, 조심.
네, 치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행이다, 침, 형 다행이다, 칭따오가 있어가지고. 형이 원래 따 <laughs>
<laughs> 아니야, 아, 형이 항, 예, 광고주가 부탁을 해가지고.
형이 다른 건 못 먹잖아. 어, 네, 어. 나 이번에 칭따오에서 맥주 보내준다고 했잖아. 진짜로. 어, 진짜로. 동엽이 형 때문에 형이, 형이 열심히 광고하고 내가 다 먹는 거지 뭐. 한잔 할까?
웃겨, 웃겨.
음. 아니 형 어제 술 먹었어?
어제 여기 난 또 먹을텐데 한다고 안 마시려고 했는데 준현이랑 또, 아, 준현이가 있나?
준현이랑 먹었어? 상대가 쉽지 않네.
왜 준현이가 이게 한 <laughs> 아니 준현이가 이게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형, 뭔 소리 하는 거야. 식전에 평소에 저희는 맥주로 그냥 솔직히 말해서 소주 좀 섞을까? 형 싱, 싱거운데?
소주 있어야지. 소, 어, 소주로 가야지.
뭘로, 뭘로 시켜?
남는 걸로.
남는 걸로? <laughs> 우리가 원래 이렇게 남는 걸로 시켜요. 사장님, 소주도 남는 걸로 하나 주세요.
이것만 있으면 열 병.
진짜로?
열 병.
이게 열 병이고 어. 이게
이거 다섯 병.
이거 다섯 병.
이거 다섯 병, 열 병.
새로, 오, 오, 새로 나온 거네.
어, 새로, 어, 새로가 새로.
이 처음처럼에서 새로 나온 것 같은데?
어, 어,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네. 여기는 정말 밑반찬부터 해가지고 정말 완벽한 그런 음식점이에요.
아니 근데 이 집은 형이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여기는 사장님하고도 좀 잘 알아가지고.
아, 진짜로? 사장님 우리 남동엽 씨 알아요? <laughs>
원래는 냉국이 있었었는데 냉국이 없나 봐요 이제.
예?
냉국.
냉국은
아, 예.
냉국 없었는데 형 왜 그래?
아, 네. 아, 다른 데, 다른 데다, 다른 데.
<laughs> 다른 데야?
다른 데.
신림정 말하는 거 아니야? 거기 냉국 나오는데? 그때 형이랑 갔던데 저번 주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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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림정, 신림정.
<laughs> 그래.
아, 형이 요즘 자주 이렇게.
아니 이 형 맨날 취해 있으니까 모르는 거야. 기억을 못해. <laughs> 무슨 소리 왜 이렇게 신났어? 음.
소주 먹자.
어, 어.
아니 그러면 형수는 어떻게 잘 있어?
어, 형수는 지금 잘 있지. 또 강남 여자답게.
그 형이 사실 음식 잘하는 여자랑 결혼하고 싶었는데. 맞잖아.
<laughs> 야이씨, 무슨 소리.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여기는 숯이 와 완전 새롭다.
정말 여기는 정말 전라도 음식이야. 정말 부모님들 꼭, 꼭, 꼭 데리고 와야 되는, 어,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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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로.
아, 부모님이랑 너무 좋지. 그러면 남동엽 씨 스타일로 올릴게요. 와, 고기 너무 좋다.
여기는 정말 고기는 일 등, 일 등이야.
진짜로. 근데 가격대도 엄청 저렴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가격대도 괜찮고,
요즘에 막, 아, 여기 돼지고기도 팔구나.
돼지도 팔고 뭐 다, 다 팔지.
오, 너무 맛있겠다. 아, 나 너무 기대되고 뭐 너무 설레이고 나 사실 지금 소개팅 하는 것 같아. 신동엽 씨 사랑합니다. 진짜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형인 거 알죠?
네.
옛날에 술 한참 먹을 때 이십 대 때 동엽이 형 내 어깨에서 자는 거 막 셀카 찍고 막 호동이 형, 상렬이 형
<laughs> 얘가 정말로 진짜 나쁜 게 그, 그 추한 모습을 찍어가지고 막 퍼트리고, 예이씨, 예이씨. <laughs>
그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운 거야. 난 그냥 동엽이 형 술 취하면 버릇없이 그냥 자곤 하잖아. 술 버릇이 요즘 뭐예요?
형은 뭐 알다시피 항상 뭐 자는, 자는 거지 뭐.
자는 거? 여전하네.
자를까? 형이 자를게.
아니야, 아니야, 자르지 말고 우리 이대로 먹어보자.
맞아. 이대로.
어.
<laughs> 큰데.
아니야.
아, 오케이.
너무 맛있지 뭐.
음.
한잔 할까요?
어, 한 잔.
한잔 하면서.
어.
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와, 이거 한 점에 소금에. 자, 먹어보게요. 치맛살이에요. 아, 향도 너무 좋고. 음. 와,
일 등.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그 약간 쿰쿰한 냄새 나면서 너무 식감도 너무 좋고. 와, 집을 이제 날 데리고 온 거야? <laughs> 나 이 집 내 집 바로 앞인데 이게 진짜 바보 같은 거 알지? 내가 지금 군자동에 육 년, 칠 년을 살았는데 막 이제서야 이 집을 안 거잖아.
정말 바보 같은 짓은 정말 살면서 이렇게 맛있는 집을 모르고 간다는 게 정말 아쉽지, 그런 게.
형 요즘 웃겨듀오 그 유튜브 하는 거 그 잠깐 주목 그 잠깐 주목하고 없어진 거 같던데? 그거 어떻게 된 거야? 그거 왜 그래?
아, 그러니까 야, 이거 탄다, 탄다.
그 아니, 아니 그거 얘기 좀 해줘.
타.
아니 원래 웃겨듀오랑 잠깐 주목 같이 하는 거 아니었어?
정말 어.
형 귀 빨개진 거 봐. <laughs> 뭐 왜 그러네.
<laughs>
진짜로.
재밌어 정말.
이번에 콘서트 진짜 올 거야?
형이 말했잖아. 형 노천극장을 갔었.
아니 그거 구 년 전이라고. 아니 그 승, 승우 형이 나 옛날 일 박 이 일 할 때는 진짜 막 키만 크고 막 식탐 많고 쓸모없는 놈이라고 했는데 공연, 공연 오더니 너 되게 쓸모 있는 애구나 이랬었잖아.
정말 진짜 개그하는 사람은 개그 공연을 꼭, 꼭 한번 가보세요. 주위에 있는 분들 꼭, 꼭, 무조건.
진짜 또 먹을텐데. 아니 형 얼굴이 웃고 있지를 않는데 뭘 자꾸. 아니 동엽이 형. 아니 형 얼굴이 웃고 있지를 않는데 뭐.